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세련된 여성미를 더해줄 루이델라 십사 K, 십팔 K 데일리 팔찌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십오만 구천 원에 득템하세요. 부담없는 가격으로 우아함을 완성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십팔 K 루키스톤 고래꼬리 두 줄 팔찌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에 삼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이 아름다운 팔찌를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! 베라토 십팔 K 콩콩 볼 팔찌로 특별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섬세한 디자인이 당신의 손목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참이 돋보이는 골드앤 십팔 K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볼륨감 넘치는 디자인을 소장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데일리 룩의 완벽한 포인트 십팔 K 골드 팔찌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다섯 줄 체인이 손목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줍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